네, 이번 시간은 COPD 환자에서 폐기능 검사란 어떤 의미를 가지고 어떻게 해석을 하는가에 대해서 같이 공부를 해볼 텐데요. 자, 일단은 폐기능 검사는요, COPD 환자에서 진단을 할 때 굉장히 중요한 진단 도구입니다. 즉 gold standard라고 할 수가 있는 거죠. 그만큼 굉장히 중요한 검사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되고요. 또 우리가 추적 관찰을 계속해 나가는데요. COPD가 그쵸, 이제 점점 악화되진 않았는지 잘 유지가 되고 있는지 그쵸, 추적 관찰을 하는 검사가 또 폐기능 검사로 하기 때문에 COPD 환자분들은 폐기능 검사 굉장히 익숙하실 겁니다. 그쵸? 자, 그런데요, 검사 과정에서 보시면 우리가 환자분 최대로 들여 마셔보세요. 그쵸? 자, 그렇게 되면 폐가 완전 빵빵해지겠죠. 그게 최대 흡기된 상태겠죠. 그 다음에 쭉 끝까지 내뱉어 보세요 하면은 그게 이제 최대 호기가 되겠죠. 자, 이 양이요. 그래서 최대로 들여 마셨다가 최대로 내뱉는 이 양을 우리가 보통 forced vital capacity라고 하죠. 그쵸? 그래서 이걸 그쵸, 측정하는 과정 그쵸, 한번 경험해 보셨을 겁니다. 그 다음에 우리가 이거 내뱉을 때요. 그쵸? 내뱉을 때 빨리 훅 하고 내뱉어 보세요 라고 그쵸? 최대 힘껏 훅 내뱉어 보세요 이런 과정을 그쵸? 기억이 나실 텐데요. 그게 바로 FEV1을 측정할 수가 있습니다. 이거는 forced expiratory volume, 근데 이게 1초라는 소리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공기를 후 하고 내뱉는데요. 1초 동안에 얼마나 많이 그쵸? 내뱉을 수 있는가. 자, 이게 왜 중요하냐면요. COPD는 아무래도 기도 저항이 큰, 그쵸? 왜냐면 만성 폐쇄성이잖아요. 그래서 기도 저항이 생겨있기 때문에 그거를 이제 알아볼 수 있는 겁니다. 기도 저항이 있었다는 건 그만큼 내뱉기도 힘들어요. 그러다 보니 그쵸, COPD 환자는 엑스레이를 찍어보면 그쵸, 공기 음영이 엄청나게 크게 잘 보입니다. 시커멓게 그쵸. 그리고 폐도 굉장히 커져 있어요. 그래서 FEV1이 굉장히 중요한 지표가 됩니다. 자, 그러면 FEV1의 의미에 대해서 제가 조금 설명을 드려볼게요. 말이 나왔으니까. 자, 이거는요, 우리가 임상 경과와 치료에 대한 반응을 객관적으로 평가하는 거죠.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거는 기도 폐쇄 병변의 정도를 평가하는 겁니다. 그래서요, 우리가 이 FEV1을 통해서 결국 COPD의 중증도를 분류하는 겁니다. 자, 거기다가요, 예후나 사망률, 그쵸? 이걸 예측하는데 굉장히 중요한 지표값이거든요. 자, 그런데요, 이 FEV1을 아까 제가 FVC, 그쵸? 이거 구한다고 말씀드렸죠. 이거를 나눠주면요, 더 민감한 지표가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걸요, 진단 컷오프로 사용을 합니다. 컷오프로 사용합니다. 70% 값으로 우리가 딱, 그쵸, 기준을 잡거든요. 그래서 이 수치가요, 뭐 정상, 그러니까 그 나이대 정상의, 그쵸, 예측치의 70%가 안 된다 라고 했을 때 COPD다 라고 일단은 진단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이제 COPD가 진단이 된 다음에는요, 이제 중증도를 나눠야 되겠죠. 그래서 우리가 보통 병기를 1에서 4단계로 나누거든요. 위험군이다. 그쵸? 이거는 아직은, 그쵸, 70% 미만은 아닙니다. 단지 증상적으로 기침과 객담이 만성적으로 있고, 그러나 PFT, 즉, 그쵸, 폐기능 검사상에서는 정상이 나온 사람을 0단계라고 보거든요. 그리고 1단계는 이제 경증입니다. 이때부터는, 그쵸, 이 값이 70% 미만이기 때문에 우리가 COPD 환자라고 생각을 하고요. 자, 그쵸, 70% 미만이면서 제가 이제 병기를 바로 이 FEV1으로 나눈다고 말씀드렸죠. 자, 그래서 이때는요, FEV1이 아직은, 그쵸, 80%, 예측치의 80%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2단계, 3단계, 4단계 마찬가지로 이거는 이제부터, 그쵸, COPD이기 때문에 당연히, 그쵸, 이 값은 70% 미만이긴 하고요. 중증도로 나누기 때문에 여기서는 80%, 그러니까 FEV1이 80% 이상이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2단계에서는요, FEV1이 이제 50에서 80 사이, 여기서는 30에서 50 사이, 마지막 4단계에서는 30% 미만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또는, 그쵸, 50% 미만으로 잡기도 하는데요. 자, 이때는 호흡 부전 또는 우심실 부전이 있을 때 라고, 그쵸, 이 값이 높더라도 결국 호흡 부전이나 우심실에 뭔가 문제가 있다라고 했을 때는, 그쵸, 50%, 그러니까 뭐 45%라도 30% 미만이 아니더라도 그런 증상이 있을 때는 4단계로 봅니다. 그래서 FEV1이 COPD의 중증도를 나눠주는 거구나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여러분이 FEV1과 그리고 FEV1 그리고 FVC 있죠. 이런 것들을 우리 검사하면서 자연스럽게 측정을 하는 거고요. 자, 그래서 제가, 그쵸, 아까 이게 이제 바로 기도 폐쇄 정도를 판단하는 지표라고 말씀을 드렸고, 결국 COPD, 그쵸, 경과가 어떻게 되는지 경과 관찰, 추적 관찰하는 게 바로 폐기능 검사죠. 그래서 보통 COPD 환자가 질병이 악화되면요, 폐 용적이 계속 늘어나게 돼요. 왜냐하면 공기가 갇혀서 못 나오기 때문이에요.
그쵸? 그렇게 되면 공기가 계속 갇히게 되면, 그쵸? 깊은 호흡이 불가능하게 되고 자꾸, 그쵸? 굉장히 이제 호흡이 겉돌게 되면서 자꾸 호흡 부전이 생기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TLC라고 하죠. 이게 Total Lung Capacity 이런 것들이 증가하게 돼요. 그리고 Functional Residual Capacity라고 하는, 그쵸? 이런 것도 다 증가하게 되고, 그쵸? 그 잔기량이라고 하죠. 폐 안에 남아있는 residual volume 이런 것도 다 높아지는 결과값을 보입니다. 자, 거기다가요. 만약에 폐 기종이 있는 경우는요. 아무래도, 그쵸? 교환이 그 용적이 확보가 안 되기 때문에 기체 교환이 폐에서 잘 이루어질 수가 없어요. 그쵸? 그래서 DLCO라고 하는 게, 그쵸? 이게 굉장히 감소하는 특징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건 결국 폐 실질이 파괴되고 있구나 이런 것도 반영을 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여러 가지를 좀 알아볼 수가 있습니다. 제가 일단 마지막에 했던 이런 얘기는 조금 어려운 얘기이기 때문에요. 일단은 COPD 환자분들은 FEV1을 통해서 사망률과 예후를 판단할 수 있고, 그쵸? 중증도를 나눌 수 있는 굉장히 중요한 지표고, 일단 이걸로 나눠주면 더 민감한 지표가 되기 때문에 일단 70%보다 미만일 때, 그쵸? 이거를 우리가 COPD로 진단을 하는구나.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네, 그렇게 일단 이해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수고 많으셨습니다.